지금, 포켓걸스 연지은 양이 지금 이제 좀 있으면 끝나고 우리 집으로 올 거예요. <목소리> 제 노래 하나, 지은이 하나 해가지고, 누가 더 잘하는지, What? 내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더 잘하는지 여러분들이 결정해 주세요. 민영이는 1번, 지윤이는 2번. 2번입니다. 그댄 정말 나는 몰랐었어. 빗속에 미련조차 난, 난 없었어. 난 없었어 누가 더 잘하는지, 누가 더 잘하는지, 여러분들이 결정해주세요. <목소리> 화로야! 야이, 내 편집자야. <목소리>